반갑습니다. 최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일본에서 일본말 하나도 못하면서 기름 넣는 방법의 체험을 도전하겠습니다. 토마레. 여기는 보링장인데 제가 봤을 때 망한 것 같죠? 안 합니다. 보링도 안 치나. 사실은 저도 보링은 안 칩니다. 제가 옛날 마이볼도 가지고 있었는데 그닥 제가 이 손목이 좀 연약해서 죄송합니다. 안전벨트를 안 매서. 일본은 도로가 깨끗하죠. 예. 일본에 없는 거, 청소부가 없습니다. 길거리에. 그 다음에 참 좋은 거, 어디 골목이든 과속 방지턱이 없어요. 그래갖고 청소부도 없고, 청소부는 버리는 사람이 없으니까, 죄송합니다. 버리는 사람, 청소부가 없는 이유는 버리는 사람이 없다 보니 청소부가 있을 필요가 없죠. 그 다음에 일본에는 과속 방지턱이 없습니다. 그래서 좋아요. 그 울컹거리는 게 없어서. 요거는 중학교인 것 같아요. 중학교. 체육관 안에서 놀고 좋아요. 중학교 맞네요. 히노대 중학교. 제가 일로출 세븐, 여기도 이 세븐일레븐이 있네요. 오늘은 기름 여기 2차선을 이렇게 왕복 4차선을 만드는 데는 그닥 흔치 않습니다.
제가 기름을 잘 넣을 수 있을까? 사실은 제가 그 셀프 주유소라고 하죠? 셀프 주유소를 못 갑니다. 뭐 이렇게 버벅거려서 그 돈을 어떻게 넣고 뭐 하고 복잡해요. 그나마 조금 비싸더라도 그냥 기름 넣는 데 오면은 이렇게 그 정도는 말을 하니. 아, 신호등이 바뀝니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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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자, 주유소에 왔습니다. 저쪽으로 들어오라네요. はい、レギュラーの満タンです。
まだ、はい、現金ですか？
あ、カード大丈夫ですか？
カード、はい、先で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、はい。잠시만요. 카드를 좀 꺼내겠습니다. はい、お願いします。はい。 끊겼습니다. 카드를 줬습니다. 만땅을 넣어달라고 했습니다. 얘도 앞에 유리도 닦아주고 좋아합니다. 자, 잘합니다.
はい、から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です。
차 유리도 닦아주고, 원래 그 물수건도 하나 주는데 안에도 닦으세요 이러고, 근데 안 주네요 오늘은. 아, 그리고 혹시 아시죠? 여기 주유소 표시에 보면은 옆에 여기 이렇게 화살표가 돼 있죠? 저기 무슨 뜻인지 다 아시죠? 주유구가 왼쪽에 있다. 만약에 오른쪽에 있으면 이제 이쪽에 붙겠죠? 기름 만땅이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트래픽을 제로로 시키면은 디스플레이가 자, 만땅이 일단은 들어가네요. 그냥 이 덴조가 없네. 어디 갔지? 뚜껑 닫고 이제 사인 받으러 오겠죠? 갱기네 카드 했을 때
はい、お待たせしました。
썼어. 걸레 좋구나.
サインお願いします。
はいはい、サイン。
はい。はい、ごめんなさい。
これですか？
はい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はい、お疲れ様でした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저기 안에 걸레를 줬는데 모르고 안타깝어요. 기름이 4,580원. 기름이 조금 비싸긴 한데 여기가 자, 일본말 하나도 못해도 기름 유주하기. 자, 총 앞으로 900km를 탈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연비로 따졌을 때 900km, 800km 탔으니까 아까 그 기름 가지고는 100km를 탈 수, 내가 연비를 좀 막 썼어요. 보통 리터당 30km를 28, 29 이렇게 타야 되는데 25km를 탔어요. 그래서 어쨌든 900km, 잘 달리면 1000km까지도 탑니다. 자, 일본말 하나도 못해도 주유소에서 기름 넣기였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감사합니다.